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우리 동우동이 오랜만에 영상 찍는다, 그치?
네.
오늘 여기 갑자기 영상 찍는 건 뭐야?
더.
오.
어, 아닌데.
<laughs> 오, 세대공감 미디어 리터러시 캠프.
그래.
여기는 어디야?
여기는 더케이 호텔입니다.
오, 더 K 호텔. 어디에 있는 곳일까요?
경주. 경주.
경주. 오, 이상한 탑이 보여.
아.
그러면 오늘 교육 시간은 뭐 했을까?
어, 가짜뉴스.
오, 맞아. 우리 동우동이가 유튜브 같은 거 많이 보지?
네.
그런 거 볼 때 가짜뉴스를 구별하는 게 정말 정말 중요하다, 그치?
네.
그래서 그거를 어떻게 해야 된다고?
조심, 구별.
조심해서 정확하게 사실 판단을 하고 진짠지 가짠지 확인을 잘해서 속거나 슬퍼하거나 힘들어하지 않았으면 좋겠다, 그치?
네.
어, 그럼 이걸 언제까지 해야 돼?
어, 세 시에서 여섯 시.
오, 한 번 더 교육을 받으러 가야 된다, 그치?
네.
우리 잠깐 밥 먹는 시간에 영상 찍는 거니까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인사 갈까?
안녕. 안녕.
안녕. 오, 우리 동우동이 왜 이렇게 근엄한 자세로 있어?
여기는 바로 경주 더케이 호텔.
우와. 와, 경주.
아!
우후, 창밖에 엄청 멋지다, 그치?
네.
우리 어제 교육을 받고 오전에는 디지털 미디어 리터러시 교육을 했는데 오후에는 뭐 했어?
네. 음. 오후에는 저는
네, 어, 동호는 어떤 게 제일 기억에 남을까?
머시기 스페이스였는데.
<laughs> 맞아, 코스페이스 에듀를 이용해서 어.
고작 코를 기억 못하다니.
<laughs> 괜찮아.
코.
코스페이스 에듀를 이용해서 동우가 만든 것 중에 그럼 뭐가 제일 기억에 남아?
게임.
오, 게임 쓰리디 게임을 만들었어? 명령을 이용해서?
네.
오, 멋진데? 그러면 우리 동이는 어떤 게 제일 기억에 남아?
홀로그램과 브이알이, 브이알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.
어, 홀로그램, 브이알. 오, 그런 거는 왜 하는 거래?
음, 약간, 약간 체험 같은 체험.
오, 맞아. 사실은 디지털 미디어라는 게 정말 다양한데 우리가 좋아할 만한 것들도 있고 우리가 만들 수 있는 세상도 있고 이런 거를 경험하기 위해서 어제 오후 수업은 그렇게 두 번을 진행됐다. 그치?
네.
어, 오늘은 뭐 할지 기대돼요?
네. 네. 아니?
어, <laughs> 아직 기대는 안 된다. 그치?
네.
또 힘든 거 가르쳐주고 하시면 어떡하지?
그러니까요.
그래도 열심히 할 수 있어?
아니. 네.
<laughs> 동인 열심히 할 수 없어?
네. 네. 아, 아니요.
맞아. <laughs> 아니, 솔직히 수업이 너무 길기는 해서 좀 지루하기도 하고, 그치?
네, 막 다섯 시간이나
응.
맞아요. 한, 그러니까 그래도 우리 재밌는 거 하면 열심히 참가도 해보고 힘들더라도 재밌게 하는 걸로 한번 해보도록 해요.
네.
맞아요. 네, 그러면 어 근데 여기 호텔 진짜 배경은 좋은 것 같아.
배경, 배경만 좋습니다. 배경이랑 밥은 좋.
<laughs> 오, 안녕하세요. 우리 동동이 세 번째 타임 수업을 했는데 오늘 오늘 며칠이지?
안녕하세요. 네.
어, 장난 그만하고.
오늘 이십이 일이요.
어, 이십이 일 오전에는 무슨 수업 했어요?
그 코스페이스로
게임!
어, 게임?
그거 어 그 브이알을 만들었어요.
오, 브이알을 만들었어.
말을 만들었습니다.
잘, 어, 말, 말 뛰는 거 만들었어?
네.
어, 잘했어? 재밌었어?
네.
어, 지금 밥 먹고 바로라서 배를 서로 때리면서 소화를 시켜주려는 거야? 아빠가 자꾸 때리는 장난치면 꾸지람 할 건데? <laughs> 알았어. 그럼 우리 이따가 마지막 한 타임 남았으니까 그것까지 잘해보자.
네.
그럼 안녕.
안녕.